혈액순환이 안 될 때 몸이 보내는 7가지 신호. 요즘 유난히 피곤하시죠? 손발도 차갑고 다리도 무겁고 혹시 혈액순환 문제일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이 안 되면 우리 몸은 이렇게 신호를 보냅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건강과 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 신호, 손발이 차갑고 저립니다. 두 번째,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고 작은 상처도 2주 이상 낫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종아리에 자주 쥐가 나거나 조금만 걸어도 통증이 느껴집니다. 네 번째, 충분히 자도 피곤하고 두통과 어지러움이 자주 찾아옵니다. 다섯 번째, 저녁이면 다리가 퉁퉁 붓고 무겁습니다. 여섯 번째, 손발이 감각이 둔해지거나 무감각해집니다. 일곱 번째, 자꾸 깜빡하고 집중이 안 됩니다. 이 중 3개 이상 해당되면 검사가 필요합니다. 방치하면 뇌졸중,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예방은 어렵지 않습니다. 매일 30분 걷기, 물 2리터, 식물성 식단 위주로 드세요. 따뜻한 물로 족욕하고 1시간마다 스트레칭, 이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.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. 구독하시고 더 많은 건강생활 정보 받아보세요.